느티나무님이 하바리의 힘 이래주셨습니다. 와, 이십칠만 오천도 하바리 취급을 받는 그런 세상. 음.
<laughs> 오십만 미만은 다 하바리 취급하네.
아, 오십만 미만 하바리입니다.
지금 뉴탐사소를 하바리 취급하는 거야? <laughs> 참.
뉴탐사가 사십삼만 오천인데 하바리 취급하는 세상.
아, 아, 취급당. 의도적으로 김어준도 무시하잖아.
예, 그래놓고서는 뉴탐사가 이 년 전, 삼 년 전에 보도한 거 베끼는 놈들.
네, 뉴탐사 거. 맞아요.
부끄럽지 않습니까?
아, 지금 좀 충격적인 속보가 하나 들어와서요.
음.
지금 윤 대통령이 어, 비상계엄을 선포했다는 소식이 있습니다.
음.
아, 지금 속보가 나오고 있는데요.
어허.
이거는 국민과 그냥 싸우겠다라는 이런 일을 대통령이 결국 벌이는군요. 비상계엄 선포.
저는 오로지 국민 여러분만 믿고 신명을 바쳐 자유 대한민국을 지켜낼 것입니다.
이건 굉장히 시대착오적인 행동이고 결코 성공할 수 없습니다.
네.
네. 윤석열이 스스로 임기를 스스로 단축시켜버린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그러네요.
네. 어, 필요하면은 다시 이제 긴급 생방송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그 상황을 좀 더 알아보고 여러분들께 바로 어, 라이브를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무장계엄군이 국회 유리창을 지금 깨고 국회 경내로 진입 중이라고 합니다. 예, 강진구 기자도 왔습니다.
아, 아유, 많이 늦게 왔습니다.
네.
아, 계엄을 해제하지 않는 경우에는 그 즉시 이제 윤석열은 국가 반란죄로 체포해야 됩니다.
네. 네.
뭐 지금도 이미 체포해야 되고요.
네.
윤석열은 더 이상 대통령이 아닙니다. 자, 경찰관들, 당신들은 더 이상 윤석열 대통령의 명령을 따를 필요 없어. 문을 열어. 자, 더 이상 윤석열은 대통령이 아니다. 더 많은 시민들이 이 국회 앞에 모여들어서 주권자의 분명한 뜻을 전달해야 됩니다. 이미 제 앞에 있는 경찰관들도 사실상 뭐 전의를 상실한 것 같습니다.
예, 비상계엄, 어,
아, 백구십 명.
여보세요? 어, 어떻게 됐어요?
백구십 명.
네.
통과.
해제됐습니다.
문 열어. 문 열어.
자, 방금 통과됐습니다.
자, 계엄 해제됐어.
통과됐어요.
돌아가세요, 경찰관들은. 자, 경찰관들은 지금서부터 시민들의 안전을 보호하세요.
무슨 소리예요?
지금 대통령은 범죄자야. 범죄자 명령을 기다린다. 경찰이 경찰이 범죄자 말을 듣는다는 게 지금 명령을 기다린다는 게 말이 되냐 지금. 아직도 윤석열을 대통령이라고 생각하고 있어 지금. 윤석열은 이미 해고의 범죄자예요 지금. 윤석열의 쿠데타는, 쿠데타는 진압이 됐습니다. 오늘 민주주의를 지킨 이 날을 국민들이 들어가서 함께 국회 민의의 전당 국회에서 기념할 수 있도록 좀 비켜주세요.
국회 인근에서 대기를 하면서 국방부가 지금 계엄을 유지하고 있다고 주장하고 있어요.
아, 그러니까 지금 이게 문제가 좀 이상해요 지금 당신들.
이, 이상해요, 지금.
좀 아직도 좀 계엄군 편에 있는 거예요 지금?
이상하잖아 지금. 아직도 지금 윤석열이 대통령직에서 안 내려오고 대통령을 포기하지 않습니까? 당신들도 지금 포기하지 않는 거야 지금 뭐야 지금. 눈빛들이 이상하잖아 지금. 예, 윤석열은 지금 다시 한번 오늘 계엄을 해제하긴 했지만 국민들을 향해서 또 한 번 선전포고를 한 겁니다.
네. 네.
긴장을 늦춰서는 안 될 것 같고.
네. 어, 다시 또, 어, 이런 계엄 같은 말도 안 되는 상황이 또 벌어질 경우는 다시 이곳으로 또 찾아오겠습니다.